자, 오늘은 제가 너무 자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일 대일에 너무 자신이 있어요. 일 대일 다 이길 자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어. 자, 여러분들, 시청자분들도 저한테 뭐, 아니다. 라라라, 다른 사람이다. 휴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저랑 같은 이백 렙 사람들은 다 이길 수 있어요, 제가. 예. 덤비세요, 덤비세요. 백 렙이든, 뭐, 이백, 이백사십오 렙 위도 괜찮고, 뭐, 어쨌든 괜찮아요. 왜 내가 맞았지? 오지마! 근데 정크랫 사실 잘 못 써요. 따! 어, 아, 데, 데자뷰 아니겠지? 이상하다. 어, 뭐야, 이거 왜 졌어? 말이에요, 이분. 이분이 메이 개 잘한대요, 진짜로. 농사 구파님 이 스승님이래요. 맞네. 왜 그러시나? 왜 그러시나? 안 되는데? 안 통하는데? 왜, 왜 가만히 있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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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빨리 쓰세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안녕하세요! 스위트 카레야! 미친! 미친! 좆됐다! 미친! 저거 스킨, 저거, 저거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킨이잖아, 저거! 미쳤다! 괜찮아요? 자, 이거야. 부자냐, 태권도 나태주냐. 나태주냐, 그냥, 만수르냐. 이겁니다. 인기 많은 자냐, 돈 많은 자냐. 아니, 근데 왜 이걸 싸는 거야? 이거, 이렇게 해도 돼? 먼저 한 사람이 지거든요? 아니, 이걸로 하시, 어, 취소했네. 어, 닦였다. 상대는 피가 없을 거예요. 짭! 어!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오케이! 승리 포즈가. 아, 나도 이십삼 회 때가 있었지. 바이바이. 매우. 음, 영원한 행복의 나라의 포렌. 어, 미안합니다. 없지? 없지? <laughs> 위에 있는 게 원래 안 좋아. 어! 아! 오케이! 안 졌나? 아니, 못 졌네. 넌 이미 죽. 훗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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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어. 한 명만 차지할 수 있어. 한조는 제가 또 잘합니다. 어허. 뭐함? 뭐함, 니마? 뭐함, 니마?
다시 가볼까?
<laughs> 뭐야?
자,
오케이, 이겼누? 솜브라, 아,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것만 나오냐? 라라라라라, 아잉.
위치 변환 완료.
어, 시끄러워. 아잉. 여기 있지? 다 알고 있어.
여기 근처에 또 놔뒀을 거란 말이죠. 아하!
난 갈래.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뭐야, 다른 어디 투시놨어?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어, 없어.
위치 변환 완료. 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 재미야. 제길. 아까부터
오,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나 이미 내가 앞으로 갔으니까 알겠지.
금방 올게. 곧 나 여기 있어.
재밌겠는걸?
안녕하세요.
재밌겠는걸? 안녕! <laughs> 내가 이럴 줄 알고. 네? 나 여기 있어. 그럼 난 이렇게 할게. 뭐야, 못 마셨어. 끝이다. <laughs> 나갔어, 또 나갔어. 여기 나가. 이야.